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바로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2022년 10월 31일 월요일, 재앙이 멈췄어요. 사무엘하 24장 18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아라우나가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내 주 왕이시여, 어디든지 마음에 드시는 곳에서 제물을 바치십시오. 온전한 번제를 드릴 소도 여기에 몇 마리 있습니다. 또 땔감으로 쓸 타작판과 소의 멍에도 있습니다. 왕이시여, 아라우나가 이 모든 것을 왕께 드립니다. 아라우나가 또 말했습니다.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의 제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왕은 아라우나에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안 돼요. 돈을 주고 이 땅을 사겠소. 내 하나님 여호와께 거저 얻은 것으로 태워드리는 제사인 번제를 드릴 수는 없소. 그리하여 다윗은 타작마당과 소를 은 50세겔을 주고 샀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은 온전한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나라를 위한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이스라엘에 내렸던 재앙을 멈추셨습니다. 하나님이 예언자 갓을 통해서 다윗에게 명령하셨어요. 다윗은 전염병이 멈춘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하나님에게 제사를 드려야 했어요. 다윗이 아라우나에게서 타작마당과 소를 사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어요. 번제와 화목제를 온전하게 드리자 하나님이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이스라엘에 더는 재앙이 내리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다윗을 끝까지 용서하셨고 백성이 생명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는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완전한 제물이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죄를 용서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으로 인해 완전한 제물이 되게 하시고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의 죄가 용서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